이게 오늘 그 멸치볶음도 하고 장조림도 하고 그래 뭐 그렇다.
카메라 보시고.
집사람한테 보내는 거죠?
그렇죠. 저희 집사람. 울산 사는 엄소라 씨. 예.
오,
다음에 또 보내줘. 고마워.
멋있네. 오, 상남자.
야! 자, 안녕하세요. 쎈프로입니다. 오늘 문어낚시 삼천포로 갑니다. 삼천포. 지금 시간이 6시 17분 도착. 2시에 출발했고요. 우리 현석군 내일 예상 마리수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5마리요.
5마리? 아니 50마리 아니고 5마리요?
5마리.
아, 그럼 우리 형님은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아니 문신이 5마리면 나는 3마리?
3마리? 아, 참 이거 영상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예, 여보세요? 그 게스트하우스 앞에 도착했는데, 아, 이 글씨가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오, 여기 좋은 말들이 꽤 많습니다. 밥 먹으러 왔는데 또 이런 데가 있네. 여기 지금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밥을 먹으러 왔는데 식당이 다 문을 닫았거나 아니면 지금 문을 다 닫겠대요. 그래서 그리고 또 열은 식당은 지금 사람들이 꽉 차서 못 들어가요. 아, 지금 오늘같이 금어기 해제된 날은 좀 여기 식당하고도 좀 얘기해서 좀 영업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 낚시 쪽이랑은 뭔가 좀 손뼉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에 4인 기준이면 8병이에요?
1인 주류 두 병씩 포함.
포함해서 1인 4만원?
1인 4만 원.
4, 4, 16이네.
16만원? 16만원에 술 8병까지?
술
술을 안 먹어도?
안 먹어도.
안 먹어도 똑같은 거야?
그 술 안 먹으면 손해네요?
많이 잤어. 따로 같이 하고.
보통 한 30대. 아, 치킨 나왔어, 치킨 나왔어. 오케이.
제일 울산에서 왔어요.
울산.
이거 봐. 사회성이 이제 나오는 거라니까.
구독했습니다. 예, 구독했습니다. 이게 오늘 그 멸치볶음도 하고 장조림도 하고 그래 뭐 그렇다.
카메라 보시고.
집사람한테 보내는 거죠?
그렇죠. 저희 집사람. 울산 사는 엄소라 씨. 예.
오,
다음에 또 보내줘. 고마워.
멋있네. 오, 상남자.
야!
아저씨, 뭐 하세요?
아유.
아, 어제 술 그렇게 마시더만 그냥 아주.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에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닭살이에요, 닭살. 보시면 이거 좀 다르죠? 생긴 게. 요게 이 촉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요게 이제 물에 닿으면 두 종류가 쓱 미끄러지면서 자동 후킹 된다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든 에기입니다.
FTV도 탐내는.
새로 나온 거예요. 아직 시판은 안 되고 곧 시판 예정이고, 제가 이제 샘플을 받아서 오늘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야, 대구탄 세운 건데?
까칠이라고 해서 요 두 종류 빨판이 여기에 닿으면 안 떨어져요. 그래서 걔네들이 도망가려고 해도 우리가 이제 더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더 생기는 그런 에기입니다. 오늘 요거, 그 다음에 얘는 잘 아시는 밑걸림 방지 에기. 밑에 고무가 있어서 이렇게 타고 넘어요. 돌을 타고 넘어서 밑걸림을 방지하는 요 세 개 에기 주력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품 이름을 물어봐야지.
쭈강기. 와, 씨, 뭐야. 오토야, 오토. 아, 이거 오늘 필수다, 필수. 이거 해 뜨기 전에는
설마 여기가 포인트예요?
필수. 딱입니다, 아주. 해가 안 떴다고 해서 선크림을 안 바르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아주. 오히려 이런 날 해가 엄청 타기 때문에 얼굴이 무조건 발라야 됩니다, 이날은. 특히나 이 낚시인들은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첫 수를 딱 잡고 라이브를 딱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태클은 그게 에기타코 S176 모델이고요. 다이와. 릴은 라팔라 13 피싱에서 나온 컨셉 A2의 13합사. 맞습니다. 왔어요! 아, 안 왔네요. 라인은 서픽스 131 13합사 2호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사이즈가, 아이고, 야. 아이고, 과연 누가 비킬 것인가? 저 고무보트가 지금 앞에서 떡하니 있어요. 저 굉장히 위험한 순간인데 지금 바지선이 오는데, 와, 안 비켜.
예, 저런 상황에서는 작은 배가 작은 배 하는 거예요.
미쳤어. 아니, 비켜야지.
비켜야지, 당연히.
아니, 비켜야지. 왜 안 비켜?
객기 부리는 거.
와, 대박이다.
안 비키는 거야, 쟤?
와.
지금 옮기나, 비키네, 도망가네.
아, 가네, 가네.
한마디 해야 돼. 안 하나?
가네, 가네.
한마디 할 만도 한디.
와, 저 물보라 저 정도면 저 보트 뒤집히는 거 아니야? 빠지손이 갑이네. 어?
뭐라고?
저 한마디 안 들었어요. 소리 듣는다니까 그거.
아, 저 아저씨 나와서 욕하는 거 봐봐요. 와, 이런 거 찍어야 돼, 이런 거.
아, 이거 맛있는 거. 썸 흑템.
자, 봅시다. 또 무지하게 덥네 오늘. 오케이, 왔다. 히트! 히트! 사무장님!
사장님.
사무장님 히트요!
히트!
예, 사무장님 히트!
사이즈 괜찮다 이거.
왜 내 왼쪽으로 오면 안 될까요?
아,
영상 좀 잘 나오게? <laughs> 히트!
히트! 오!
오케이.
야! 레이저! 역시 레이저입니다.
역시 레이저. 야야야야야. 에헤. 나왔습니다. 문어 다리가 왜 이렇게 다 잘렸냐, 니네. 뭐하다 이렇게 잘린 거야?
요거 제가 뽑았네, 이 새끼들.
아, 한 마리 잡기 힘드네요. 한 마리 더 잡아볼까요? 후, 더워. 야. 멀리 캐스팅을 한 다음에 살살살살 끌어오면서 절대로 뽕돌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살살살살 스테이. 그 다음에 또 살살살살, 그리고 스테이, 살살살살 스테이. 스테이가 중요해요. 스테이가. 왜냐, 문어가 올라탈 시간을 줘야 됩니다. 호기심 많은 문어 친구 올라타게 살살살살 하고 또 가만히. 아, 낚싯배가 이렇게 많은데 문어가 있을 리 만무하지. 싹싹 끌고 가는데 뭐 안 나온다. 안 나와. 최고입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와, 선상 수박까지. 맛있어 맛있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가입시다. 아, 낚싯배 엄청 많아. 와, 일직선으로 앞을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다 잡아가니 문어가 있을 리가 있나 이게.
자, 올리고 있어.
자, 올려주세요.
잡았다! 아, 히트!
자, 올리고 있어.
자, 올려주세요.
잡았다! 아, 히트!
제대로 걸렸어.
오케이.
제대로 걸렸어.
오.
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야, 예, 예, 맞아요.
얘 돌만 안 잡고 보면 돼요, 얘가. 예.
돌만 아니면 돼.
돌만 아니면 돼. 오케이.
오, 올라옵니다.
아유.
야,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요.
쫙 피고 왔어. 쫙 피고 왔어. 아, 다리를 쫙 피고 왔어요. 어쩔 수 없었어.
나오셨습니까?
아유, 차고.
야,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요.
아, 다리를 쫙 피고 왔어. 아.
애들이 힘이 없네.
그러니까요. 세 마리가 뭡니까, 세 마리가. 아유. 1시 27분. 30분 남았습니다. 아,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잡아야 됩니다. 10마리도 못 잡다니. 말도 안 돼. 10마리도 못 잡다니.
자, 철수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시간도 안 남았고, 고기도 안 나오고.
고기도 안 나오고.
네, 수고했습니다. 고기 안 나오는데 정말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